최근 리얼리티 프로그램 신부 수업의 최신 에피소드에서 동완은 윤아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여 함께 식사를 나누는 특별한 만남이 있었다. 윤아에게 이것은 단순히 사귀고 있는 사람과 가까워지는 기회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 앞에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였다. 윤아가 동완의 집에 발을 들여놓자 동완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도 모두 그녀를 따뜻하고 사랑으로 맞이했다. 윤아야, 너가 우리 며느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동완이 기쁜 모습으로 말했다. 동완뿐만 아니라 그의 엄마도 윤아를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너는 정말 착하고 사랑스러워. 동완의 엄마가 말했다. 하지만 윤아는 동완의 가족이 되기 위한 이번 시험을 다른 시험들처럼 매끄럽게 넘어갈 수 있을까? 신부 수업, 은사랑, 이해와 가족의 화합에 대해 논의하는 가운데 이야기는 계속된다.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기대해보자. 긴장과 유쾌함이 공존하는 만남이었지만 이번 만남은 윤아와 동완의 가족 모두에게 새로운 도전이었다. 자신을 표현하고 최선을 다하는 동안 윤아는 가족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롭지는 않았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여 분위기가 긴장되기도 했다. 그러나 서로의 이해와 지원 덕분에 문제들은 어느 정도 원만하게 해결되는 것 같았다. 저녁 식사 후의 대화에서 윤아는 동완과의 열애 과정 및 자신의 미래에 대한 꿈을 공유했다. 그녀의 공유는 동완의 가족이 그녀를 더 잘 이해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 사이에 강한 유대감을 형성했다. 따뜻함과 화합을 통해 이번 만남은 사랑이 모든 것을 더 의미 있고 가깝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이것은 신부 수업의 가족과의 연대와 가족 사랑에 관한 교훈이다. 그리고 윤아가 자신을 증명했다면 언젠가 그녀가 동완의 가족의 며느리가 될 수 있을까? 기대해보고 기다려보자. 윤아는 이후의 날들에도 동완의 가족을 대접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유지했다. 그녀는 자주 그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잊지 못할 따뜻한 순간을 만들었다.